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좁은 귀에서 이뤄지는 정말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환상적인 그런 재미난 맥점 문제이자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귀 쪽에 있는 흑돌들이 완전히 고립이 되어 있는데 요 넉점이 뭔가 좀, 어, 두 집을 만들기에는 공간이 너무 협소해요. 이게 이제 일 선 자리에 이렇게 일의 일 자리를 품고 있는 곳은 이 선에서 사, 사, 육 상이 나오거든요. 돌이 네 개면 잡힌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흑돌에게는 그래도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원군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두 점이 있고 여기 있는 한 점도 뭔가 흑돌을 도와주려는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자, 근데 원래, 어, 세상은 스스로를 돕는 자가 이제 하늘이 도와주는 방법이고 도와주는 법이거든요. 자, 이 돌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이 우주의 기운을 끌어모아서 지금 뭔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지금 백으로 하여금 결함을 만들어내고 이 흑돌을 살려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방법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런 판타스틱한 일을 흑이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다 같이 멋지게 바둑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수를 치는 게 한 번에 딱 눈에 들어오긴 하는데 요 단수는 좀 싱겁게 끝나죠. 아무리 코붙임을 잘해도 백이 요리조리 쉽게 흑돌들을 모조리 제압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집을 내부로 가는 것도 뭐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 백이 들어와 주면 이제 이런 경우는 집으로 이득이 돼요. 만약에 이쪽에서 살면. 근데 백이 만약에 정신을 차리고 아, 이거는 내가 좀 작게 양보할게 라고 하면 어, 사는 방법에 있어서도 집으로 굉장히 손해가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감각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바로 그 자리입니다. 여기를 때려놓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일감이 너무 쉽게 눈에 들어오죠. 여기를 때리면 백이 석점 포기하면 자, 이것만큼 쉽게 살았을까 싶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느끼듯이 자, 이 나가고 난 다음에 이후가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자, 이 문제가 그래도 좀 쉬워 보이는 이유는 일감이 좀 어느 정도 눈에 쉽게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은 외길일 것이라는 것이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일감이 지금 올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죠. 백이 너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니까. 자, 근데 이걸 단수 쳤을 때 백이 일단 멍텅구리 사공을 버려도 흑은 살아있잖아요. 이제 백은 얘가 진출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가 너무 쉽게 풀릴 것 같은 그런 모양인데 의외로 그렇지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중간에 많은 변화들이 머릿속에서 오갔을 텐데 어떤 것이 일감이셨을까요? 자, 일단 하나가 눈에 들어오네요. 단수를 쳐서 백이 뭐 여기를 따내볼까요? 어, 근데 이게 그냥 단수를 쳐가지고는 좀 쉽지가 않네요. 자, 지금 그러면 장, 장문을 한번 좀 갖다 쳐봐야 되는데 장문이 깨집니다. 여기가 호구가 등장하면서 먹여쳐도 따내고 백이 요리조리 도망갈 수 있거든요. 자, 근데 갑자기 장문을 친 다음에 장문이 안 되는 건 알겠는데 갑자기 양호구를 들여다보는, 야, 이런 모양 정말 진귀한데요. 양호구를 들여다보는 절묘한 자리가 나옵니다. 악어의 입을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를 이으면 이 석점을 잡아내면 그만이고, 그쵸? 자, 횡재했습니다. 백이 여길 이으면 이 다섯 점을 잡아내도 횡재했어요. 와, 갑자기. 야, 이 돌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등장하게 됐을까요? 왜냐면 백이 이걸 따내는 순간 이게 선수가 되면서 갑자기 장문이 사실은 통했던 거예요. 자, 백은 더 이상 도망칠 수 있는 경로가 없고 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지금 신경을 곤두세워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걸로 그냥 끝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장문이 통하게끔 백이 좀 도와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돌은 따내는 걸 좋아하는 거를 이제 벗어나야 돼요. 그거는 초심자일 때 하는 거고 고수는 돌을 따내 먹는 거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그대로 여기를 연결해 주는 게 더 좋았다라는 겁니다. 다른 점은 이 자리가 돌이 없어요. 백이 여기를 손을 빼버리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장문을 치려고 해도 백이 호구를 만들면서 자, 아까와 같은 그런 악어의 입을 들여다보는 형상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축을 몰아봐야 되는데 축을 몰아도 백은 잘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역시 쉽게 달려들었다가는 그대로 실패를 맛보기가 십상이라고 느낄 수가 있는 어, 그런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요게 안 됐다라고 하면 뭔가 이쪽을 쳐가지고 얘를 돌려쳐야 되나 보다. 나오면은 따내면 그만이니까. 자, 근데 백이 이렇게 도줘요, 안 도줘요? 안 도주죠. 백은 이 한 점을 따내고 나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걸 치면은 되따낼 수가 있고 이걸 살리자니 쪽쪽수가 나오기에는 한 끗 부족한 그런 모양이에요. 어, 이거 만만치 않네요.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두 가지 길을 해봤는데 그게 안 되면 뭐 이런 창의적인 묘수가 있으면 좋을까 싶은데 글쎄요. 백이 이렇게 찌르고 나오더라도 지금은 뭔가 함정을 빠뜨리기에는 백이 너무 단단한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자, 백이 손가락에 미끄러져서 이렇게 잘못 두더라도 도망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반격해가지고 흑돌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반격하기에 좀 다른 방법은 요런 데 갖다 붙이는 게 되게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여기를 끊게 쉽게끔 하는 그런 욕구를 좀 불러일으키는 수예요. 도망가면 이쪽을 뭉탱이로 따내버리게 할 수 있고 여길 도망가면은 흑이 이렇게 따내도 되는데 지금은 여길 두는 게 집으로 좀 더 이득인 것 같죠? 이렇게 찝는 게 선수가 되다 보니까 집을 좀 넓혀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면서 자, 이거는 흑이 살아있습니다.
요렇게 지금은 어, 요 붙임수가 또 은은한가 싶은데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걸 이어버리면 쭉 안 되죠? 장문도 정말 눈 감고 두지 않는 이상 잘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백이 수순을 여길 먼저 늘고 나서 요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수 같은 경우는 수가 되려면 백이 좀 꼬심에 넘어가서 잘못 둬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둬주거나 아니면은 여기를 찌르게끔 하는 그런 심리적인 <clears throat> 방법이 담겨 있는데 우리가 그런 걸 뭐라고 부르나요? 그런 걸 이제 꼼수라고 부르죠. 그쵸? 꼼수. 네, 근데 이 꼼수는 고수한테는 안 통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백이 따내는 걸 조심해야 돼요. 이 연결하는 게 선수가 되면 또 장문이 되기 때문에. 이 꼼수에 대응하는 방법은 어, 상대방을 원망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더 좋은 그런 힘을, 수읽기의 힘을 갖추고 있으면 되니까요. 자, 다 해봤는데 안 되죠. 근데 이 문제의 핵심은 어, 그 두 가지 맛, 이 장문을 치는 것과 이 백돌 두 점에 대한 공격권과 이 흑, 백돌 다섯 점에 대한 공격권을 같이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꼼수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를 돌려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알겠죠? 이걸 나오면 안 된다는 사실은. 바로 맛보기에 걸려들어서 이거보다 뭐 흑이 더 활짝 웃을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백이 이걸 따냈을 때가 문제가 돼요. 기어 나가자니 이걸 따내가지고 특별히 아직까지도 장문이 된다라는 뜻은 아닌데 이때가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때 이 한 점을 아무것도 교환하지 않습니다. 교환하면 바로 물거품이에요. 자, 이 타이밍에 이 한 점을 끼워 이렇게 내려서 올라옵니다. 여기를. 자, 이거 나가면 안 된다는 거 누구나 보이죠? 바로 맛보기. 바로 맛보기입니다. 이렇게 돼서. 그러면 백이 여기서 어느 한쪽을 받아야 되는데 일단 여길 받고 싶은 맛은 안 나잖아요. 이 다섯 점이 잡히니까. 자, 그래서 백이 어, 뭐 이렇게 두 점을 공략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백이 오히려 위험하니까 백돌 다섯 점을 살리는데 주력을 할 수밖에 없는데, 자, 이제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마법이 완성이 됐습니다. 판타스틱하게. 단수 한번 쳐주고 여기를 딱 갖다 씌우면 백돌이 도망을 못 치게끔 여기 있는 돌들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지렸습니다. 그쵸? 단수 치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길 두면 이렇게 해서 야, 백돌 두 점을 오히려 잡아내고 흑돌 두 점을 살려내면서 <clears throat> 이 백집을 완전히 풍비박산 내면서 흑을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에 백은 뭐 어떻게 하겠어요? 흑이 잘 뒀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자, 이거는 이제 valuation, 가치 판단이라도 해야죠. 이게 몇 집이죠? 여길 두는 게 제일 좋은데 따내는 게 집으로 이제 열 집이죠. 돌 다섯 개에다 돌 다섯 집이니까, 집 다섯 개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좀 사기, 세기가 어려운데 이걸, 이걸 뒀을 때 자, 흑지, 흑이 네 집이 납니다. 그쵸? 흑이 네 집이 났죠? 그리고 백이 여길 찝으면 나중에 요게 선수가 되니까 백집이 요거 두 점 잡은 거 네 집, 다섯, 여섯, 일곱 집. 백집이 일곱 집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길 뒀을 때 요 흑집 네 집과 백돌 일곱 집을 더해주면 이 장문은 열한 집의 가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뭐 실수한 건 어, 실수했다기보다는 흑의 묘수에 당한 건 어쩔 수 없는데 여기를 지키는 게 그래도 이제 냉정하게 한 집이 더 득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수의 덕목을 갖추면서 쌍방간의 최선을 읽어주고 결론을 지어주는 게 이제 핵심 수읽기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 야, 이 돌이 살까? 이런 생각이 좀 물씬 풀, 풍길 수밖에 없는데, 하늘이 솟아줘, 솟아, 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네, 분명히 생깁니다. 자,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 콤비네이션 여기에서 아무것도 교환하지 않고 맛을 아껴가는 자에게 기회가 오나니, 어, 만약에 방금 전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최선이 이렇게 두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신다라고 하면 아까 전에 이게 해가지고 백이 여길 두는 게 한 집밖에 손해가 안 됐었잖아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백이 어쩔 수 없다라고 하고 여길 기어 나가서, 아니죠. 기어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수가 있네요. 자, 요거보다는 백도 이걸 먼저 따내고 여길 뒀을 때 이 돌을 최대한 키워 먹고 이 중앙을 이렇게 포기하는 게 백으로서도 집으로 더 좋은 선택이 됩니다. 자, 아까보다 확실히 집으로 몇 집 차이가 납니다. 지금 한, 어, 정확하게 대충 수치로 따져봤을 때 여기가 여섯 집, 일곱 집이 났었고 아까 그게 한 집, 한 다섯 집 정도는 차이가 날 것 같네요. 자, 백의 최선도 이렇게 최선을 봐주냐 못 봐주냐에 따라서 어쨌든 백은 뭐 어쩌겠어요. 묘수를 당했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대국은 계속 속개하고 다른 큰 자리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다섯 집이면 순식간에 검 가까운 차이가 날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요것이 쌍방간의 최선이었고요. 자, 정말 기가 막힌 말 그대로 판타스틱한 그런 바둑의 묘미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아름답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